양 많이 담아진 파가자미입니다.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잡겠습니다. 대략 삼십 센티미터 전후 되는 파가자미. 자, 상처나고 선도 약간 떨어지는 친구들이에요. 참고하십시오. 이제 말려서 쓰기 좋습니다. 비질 벗겨가지고 손이 좀 많이 가는데 맛은 괜찮아요. 속시알 미리 하나 빼서 보여드렸습니다. 양 많은 파가자미예요. 자, 신미 가자미입니다. 신미 가자미 신미 사십 센티미터 되고요. 저쪽 엎은 거 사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거 섞여져 있습니다. 사십 센티미터 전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신미 가자미입니다. 자, 십오 미 가자미, 십오 미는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판매하겠습니다. 한 상자 열다섯 마리들은 가자미 말려서, 살짝 말려서 구워 드시면 맛있어요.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되는 십오 미 가자미입니다. 자, 옥돔입니다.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친구들이 아홉 마리 정도 됐네요. 삼십 센티미터. 요놈이 사십 센티미터, 큰 것들 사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이 있고요. 작아 보이는 친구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. 반대쪽에 좀 작아 보이는 친구, 선도 차이 조금씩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 구워 드실 거라 차이는 없는데, 큰 상관은 없는데 사십 센티미터 되는 건네. 아, 놈도 사이즈 좋네요. 작은 것들이 세 마리 들었습니다. 새끼들. 옥돔이 사이즈 요만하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. 작은 거 이십칠, 팔 센티미터. 자, 이 친구도 작은 거 세 마리. 연원까지 네 마리 작네요. 네 마리 작고 아홉 마리 크고. 자, 여덟 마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마리 크고 네 마리 작고 총 열두 마리네요. 십이 미. 제주도에서 유명한 제주도 옥돔, 생물 옥돔입니다. 자, 홍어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가장 큰 사이즈도 매입했네요. 십 킬로그램 다 되고요. 칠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사이 되는 홍어들입니다. 이렇게 접어가지고 예쁘게 담았네요. 자, 목포, 목포 홍어.